유전 장관님 감사합니다. 이 성대한 자리를 마련하고 초청해 주신 주한미군 전우에도 감사드립니다. 제가 한국 관련 사안들을 다룬 전적이 있긴 하지만 이제 지금 새로 자리를 맡은 지 2주밖에 되지 않아서 정보를 다양하게 알긴 하지만 깊이가 부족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유명한 전 장관께서 앞서 한미 공동선언을 말씀하시는 것에 저도 첨언을 하고 싶습니다. 해당 업무에 참여하셨던 양 정부 관계자분들께서는 아마 아시겠지만, 이런 한미 공동선언들은 저희 실무자들에게 전략 지침이자 상위 명령으로 반영이 됩니다. 이를 반영하고 구체화해서 양국 정상께서 폭력계에 제시했던 사안들을 구체화하고 발전시키는 게 바로 우리 같은 행정관료들의 역할인 거죠. 그러니 정상회담 이후 상황을 하나씩 검토해 봅시다. 바이든 대통령은 2월 4일 미 국무부에서 신임 정권의 대외 정책 기조에 대해 연설하셨습니다. 대통령 본인께서 미국 대외 정책의 외교 전략을 복귀시키겠다고 말, 말하셨습니다. 동맹 관계를 강화하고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미국의 외교 정책을 강화하되 과거의 문제 의식이 아닌 오늘과 미래의 문제 의식에 기반해 새롭게 시행하겠다고 말, 말하셨습니다. 외교 전략으로 이끌겠다고 하신 대통령의 말씀은 이전과 같이 주요 동맹국들 협력국들과 어깨를 맞대 저희에게 주어진 도전 과제들을 해결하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간결하지만 이가 의미하는 바는 미래의 도전 과제와 기회들에 집중하겠다는 것이며 현존하는 동맹 구조에 중점적으로 기반을 풀어나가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동맹 중에서도 한국이 중요한 것두 말할 것도 없습니다만. 한미동맹이 한반도 방어에만 치중했던 이전과 달리 이제는 전세계 안보를 보호하는데 한미동맹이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비극적인 전쟁에서 태어난 한미동맹은 이제 전세계의 다른 민주주의 국가들과도 합심해서 세계적인 안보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동참해야 합니다. 지난 몇 개월간 일어난 사건들을 토대로 미 정부가 한미동맹에 대해 느끼는 중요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시민 내각위원들, 그러니까 오스틴 국방장관, 블링컨 국무장관이 일초로 했던 하, 해외 방문은 도쿄와 서울에 대한 방문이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한첫 정상회담 두 건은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와 문재인 대통령이 워싱턴으로 방미했을 때였습니다. 또미 국가안보보좌관 또한 일본과 한국의 국가안보실장과 메릴랜드주 애나폴리스에서 취임 후첫 회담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말했듯이 셔먼 미 국무부 차관은 도쿄와 서울의방문에 도쿄에서 3자 대면했을 뿐만 아니라 서울에서 또한 전략 안보 대화를 가졌습니다. 이렇듯 미 정부는 정상회담에서 제시된 고유격을 토대로 계속해서 실질적인 구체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셔먼 미 국무부 차관께서 일본과 한국에서 일본의 외교성 사무차관과 최종건 외교부 제1차관과 가진 회담에서 제가 주목했던 건 바로 그들의 그 시야가 굉장히 멀리까지 내다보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물론 북한 얘기도 나왔고 안보 동맹에 대한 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동맹은 앞서 말한 새로운 도전 과제들과 기회 또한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전 과제와 기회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잠깐 개걸해 볼까 합니다. 핵심은 미국 국민들에게 저희가 그리고 한국의 관계자들 또한 한국 국민들에게 설명해야 하는 겁니다. 무엇을 설명해야 하냐면 왜 270년이나 된 한미 동맹이 아직도 의의를 가지는지 한미 양국이 협력함으로써 어떻게 양국을 더 안전하고 경제적으로 부흥할 수 있는지 있는 등을. 저희 국민들에게 설명해야 합니다. 그래서 한미 양국만이 아니라 한미 2일 3국이 함께 맞서야 할 도전과제들을 한번 다시 이쯤에서 정리해보죠. 기후 위기를 저희가 얘기했었습니다. 코로나 19 모두가 코로나 19도 있었죠. 모두가 팬데믹 상황을 겪으면서도 면역률을 높이려는 중이고 다음 이런 범세계적 위기가 닥쳤을 때 대응 가능하도록 여러 가지 방안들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또 물류 공급망 위기도 있습니다. 코로나 19 사태로 인해서 세계적 수요가 있는 주요 부품과 기술의 공급원을 한 국가만으로 한정할 경우 발생 가능한 위험이 드러났습니다. 또 사이버 위협, 여러 기업들과 정부 조직들과 사법부가 국가단위나 조직적 단위의 사이버 범죄에 대한 방어를 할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 국제조직들의 운영과 관련해서 독재 정권들과 민주주의 정권들 간 근본적인 차원의 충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세계 2차 대전 종전 후 태어난 투명성, 책임부과, 그리고 법치를 존중하는 법치주의 체계, 그리고 유엔 체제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브레튼우즈 체제를 비롯한 경제 체제 또한 포함해서 그때 저희가 보호할 수 있었던 그 가치란 이를 말할 수가 없습니다. 서울에서 외교 차원 길이 담화를 가졌을 때 제가 놀랐던 게. 최종건 제1차관께서 이 부분을 지적하셔서 사실 감탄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번역했던 건 이런 전후 세계 질서가 존속했기 때문이고 또 한국은 이제 동맹들과 든든한 어깨를 맞세고 질서 보존에 힘쓰겠다고 말씀해주셨습니다. 한국은 저희 입장에서 정말 동맹으로서 기뻐할 만한 도움을 계속해서 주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정말 잘 알려진 문제인데 중부 아메리카의 부, 북부 삼각지대의 불안정 사태가 심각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듣고 놀랄 분이 많으실 텐데, 대한민국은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미국 캐나다와 함께 근본적인 원인부터 이 문제를 해결하려 노력한 아시아 국가 중첫 번째였고, 이에 우린 다른 나라들도, 다른 나라들도 동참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점이 저희가 한국으로부터 받고 있는 도움이고, 10년, 20년 전이었다면 기다하기 어려웠을 법한 지원을 한국이 해주고 있습니다. 또 지속 가능한 도시, 디지털 경제, 포유공적 성장, 양자 정보 광학 과학, 인공지능, 우주탐사, 생명과학 등의 각 가지 중요한 신기술 분야에서 대한민국은 지속적으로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미국은 국제사회가 이런 신기술을 다아주는 것과 관련해 어느 정도 따라, 따라 어느 정도까지. 동맹들이 따라올 수 있을지 기준을 파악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물어도 됩니다. 앞으로 6G, 인공지능 등 기술 발전이 실현됐을 때 기술의 국제적인 표준이 독재 정권들이 지지하는 국제 기술 표준이어야 할까요? 아니면은 민주주의 국가들과 열린 사회가 지지하는 국제 기술 표준이어야 할까요? 기후위기 대응은 한미일 외교차관 대담에서 또 주요 주제로 다뤄졌습니다. 한미일 세 정부는 향후 30년 이내 온실가스 배출 제로 달성을 목표로 어렵지만 신속하고 발빠른 변화를 위한 의지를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범세계적인 기후변화 조치에서 추진력을 제공하기 위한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지속적인 기술적 외교적 협력에 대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도쿄에서 열린 외교차관급 회의에서는 또 진행 중인 안보 위협에 대해서도 언급되었습니다. 미국, 일본, 한국이 법치주의에 기초한 국제 질서를 저해하거나 불안정을 야기하고 또 위협하는 모든 행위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현재 동중국해에서 현 상황을 바꾸려는 중국의 독단적인 시도에도 반대했고 평화와 안정, 합법적이고 방해받지 않는 무역, 그리고 항행의 자유와 남중국해 상공 비행의 자유를 포함한 국제법에 대한 준수를 유지하겠다는 의지를 공유했습니다 삼자 회의에서는 또한 대한 대만 해협 인근의 평화와 안정 유지의 중요성을 인식했습니다. 한반도 방어와 관련해 한미일 외교 차관들은 북한 비핵화 완연을 위한 공동의 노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셔먼 미 국무 차관은 남북 관계 개선을 위한 미국의 공조 의지를 표명했고 남북 문제와 남북 문제와 관련해 급즉각적인 그 조치에 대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새 외교차관들은 또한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평화 달성을 위해 외교와 대화가 필수적이라는 것을 재확인했습니다. 새 외교차관들은 또 아세안 중심성과 아세안 주도하의 영내 구조에 대한 지지를 재확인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신남방정책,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 일본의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정책은 아세안의 방향성과 모두 같은 차원에 있으며, 각 국가들의 정책방향 달성을 위해 아세안 국가들과 협력할 것입니다. 지금 여기까지의 내용으로 한미동맹이 맺고 있는 협력의 폭과 깊이를 확인할 수 있을 것 있었을 겁니다. 협력을 위한 실무가 아직 많이 남아 있고, 또 블링컨 국무장관께서 국무차관이셨을 때를 떠올려 보면, 국무장관, 국무장관께서는 분기별로 한미일 3국 외교차관회의를 열겠다고 당시 약속하셨습니다. 앞으로 그 약속을 그대로 실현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무자 차원에서는 이 업무가 버겁겠지만 3자 간의 관계 강화를 위한 훌륭한 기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건 블링컨 국무장관이 한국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이고 국무장관급 차원에서 그리고 백악관 차원에서도 보다 많은 노력, 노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마지막 질문부터 답하겠습니다 한국의 쿼드 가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 여러 가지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한국이 어떤 국제기구나 민주주의 국가들의 모임에 가입한다 가입하지 않는다를 굳이 못 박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쿼드에 가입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전과 동일하게 한미일 3자 관계로 유지될 수도 있고 하지만 여전히 한국은 동아시아와 아세안에 집중된 회의체와 G7, 유엔국, 유엔 UN 등의 가입국으로 활약할 테니까요. 하지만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민주주의적 원칙을 대변하는 다자기구나 회의체가 앞으로 더 늘어날 거란 겁니다. 바람직는일 같습니다. 미국이 현재 마주한 가장 큰 문제는 헤게모니 장악을 추구하는 중국의 독재 정권입니다. 시진핑 주석을 통해 봤듯이, 공산당은 중국의 장기적 이익을 저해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에 대한 미국의 태도는 필요에 따라서 중국과 경쟁을 하지만, 가능하다면 중국과 협력하사, 협력하려는 자세를 유지하겠지만, 근본적으로는 필요저, 필요할 경우 적대 관계를 상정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사드바치를 결정하는 한미 합동 심의 과정에 제가 참여했던 경험이 있는데, 베이징으로 출장갔을 때 이러가 생각납니다. 사드 배치 결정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을 때 중국 측에서는 저희 결정에 동의할 수 없다고 말이 나왔었고 저는 죄송하지만 이 결정은 중국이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래서 동맹의 결정이었고 동맹이 결정할 당시에 이미 중국이 이런 반응을 할 거란 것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사드 배치와 관련해 한국이 그 일에 계속해서 보여준 결의에 저는 감탄을 했고, 하지만 아직 그 여파가 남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향후 미래를 고려했을 때 이런 식의 결정을 할수 있는 동맹의 권한을 방어하고 보호해야 하고, 그리고 또한 지난 75년간 국제 질서를 잘 지탱해온 국제 기구들 또한 보호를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중국의 횡포에 맞서지 않고 방관할 거라고 생각하는 한국 국민들께는 그럴 일이 없다고 말씀드리겠고 한국이 중국에 보복당할 때 미국이 돕지 않을 거라는 생각에도 마찬가지로 그럴 일 없을 거라고 한미동맹은 어깨를 맞대고 나설 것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무너진 관계를 조속히 복구합다 그게 어려운 거죠. 미국의 아시아 동맹국 중 최강대국이 바로 한국과 일본인데, 이렇게 양국이 협력하지 않는 모습을 보일 때 미국은 불안을 느낍니다. 한국과 일본 또한 협력하지 않을 때 스스로에게 불안을 야기한다고 저는 덧붙이겠습니다. 양국이 합의점을 찾을 수 있도록 미국이 수년간 노력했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한국과 일본 간의 역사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지난 세기에 일어난 참상은 바꿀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실무자로서 저희가 극복해야 하는 어려움을 말씀드리자면 은 과거와 불편한 감정을 무시하라고 하진 않습니다. 과거의 불편한 감정을 한 곳에 모아두고 이와는 별개로 분리해서 21세기 국가들 간 화합을 가능케 하는 것들을 갖고 오려 노력해야 합니다. 한국의 젊은이들 또한 한일관계가 원만할 때 보다 더 안전하고 번영할 수 있는 삶을 누릴 수 있을 겁니다. 일본의 젊은이들 그리고 미국도의 미국의 젊은이들 또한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게 우리가 극복해야 할 과제입니다. 지난 주에 아시아 지역으로 출장을 갔는데, 미 국무차관께서 다시 비행기 재급유를 위해서 알래스카 엘멘도프 기지에 잠시 착륙했는데, 그때 제일 먼저 한국에서 들려온 소식이 문재인 대통령이 극적인 타개를 통해서 올림픽을 위해서 방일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저희가 도쿄에 착륙했을 때쯤엔 이미 무산됐지만요. 그래서 다음날 저희가 만났을 때 저희는 조바심이 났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최종건 외교차관과 무리 외교선 차관이 만났을 때 서로 존중하는 태도로 대하는 걸 보고 안도했습니다. 특히 최종건 차관님을 기자간담회에서 보셨다면 올림픽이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길 바라는 말을 열과 성을 다해서 말하신 걸 봤을 겁니다. 또 한국과 일본이 공유하는 공통점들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 자리에서 화해의 가능성을 저는 봤습니다. 그리고 만약 미국이 둘 사이를 중재해 주길 양국 정부가 원한다면, 미국이 그렇게 해 주길 개인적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저희 한미 삼국이 함께 협력할 때 각자의 안诺가 보다 잘 지켜질 수 있다는 걸 말하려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미국이 중국과 여러 가지 협력을 하는 데 있어서 포괄적인 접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지금 미 대북특별대표이신 성김 대표님 밑에서 제가 이런 적이 있는데 대북 정책은 그분의 전남 분야입니다. 그래서 저도 대북 정책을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 저희가 2017년이었는데 북한에 대해서 유엔 안보리 결의안을 이행했을 때. 제 생각엔 중국과의 협의에서 북한이 중국에게도 가장 높은 우선순위에 해당됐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다른 충돌되는 문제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대북 제재에 저희 국제사회에 온전히 협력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중국이 북한을 심각한 문제로 보고 있다고 저는 느낍니다. 특히 북한이 2017년에 그랬던 것처럼 핵무기 실험 탄도미사일 발사를 하여서 위협을, 위협을 높일 때 더욱더 그랬습니다. 현재 상황에선 중국의 관점에서도 도발 수준이 높지 않기 때문에 마커스가 말한 것처럼 앞으로 어떨지 모르지만 지금은 예전만큼 도발 수준으로 인한 위협이 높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는 대만 수역 인근에서의 중국의 행보에 대해서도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감시할 필요가 있음을 저희 모두가 느끼고 있습니다. 대만 수역에서 자유로운 무역의 항행은 한국의 국익에도 직결되는 사안입니다. 그래서 한국도 관심을 높인 게 아닐까. 공동선언에서 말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한국 언론과 기자분들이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바로 신속하게 여러 경로를 통해서 정보를 얻고 취합하는 능력을 높게 평가하긴 합니다만 군통신사 복구에 대해서 제가 할수 있는 말은 뭐 일단 굉장히 흥미로운 상황이고 또 정전협정 68주년 기념일이 일어고 기념일이 중요한 날인 만큼 가능한 일이었죠. 그리고 미국은 한 측과 함께 어떤 의미로 북한이 이런 행동을 했는지 알아보는 중에 있습니다. 그 외에는 기자분들이 자유롭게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만 저희 또한 알아보는 중이라서 확답을 드릴 수 없다고 말하겠습니다. Well,